집어서.
어머머머, 뭐라고요? 다시 옛날에.
옛날에 선비가 붓글씨를 쓰다 이렇게 집었대야.
예. 예.
그래서 이렇게 검게 묻었대야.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선비가 붓글씨 쓰다가 이걸 만졌는데
그걸 집었는데 까맣게 점이 돼갔대.
그래서 이게 선비콩이에요?
네.
이거 이 전설 알아?
눈이 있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일요일에 집 근처에 있는 그 농산물 시장에 갔었거든요. 거기에 할머니가 이 선비콩을 팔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름이 조금 특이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할머니한테 왜 선비콩이냐고 이렇게 여쭈어 봤더니 옛날에 선비가 붓글씨를 쓰다가 손에 먹물이 묻은 채로 이 콩을 만졌대요. 그래서 그 콩 잡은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만 먹물이 들어가지고 콩이 이렇게 까맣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 이유로 이 콩이 선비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할머니가 콩을 이렇게 손으로 딱 이렇게 찝으니까는 정말 그 딱 집히는 부분이 까만색이더라고요. 특이하긴 했는데요. 어쨌든 그런 전설로 인해 가지고 선비콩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콩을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약간 흰 콩에다가 서리태를 접목시켜 놓은 그런 콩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이것도 하나의 품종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올해 한번 심어볼까 하고 이렇게 사왔습니다. 할머니한테 여쭈어 보니까 이 콩은 서리태보다는 조금 빨리 심어야 된다고 합니다. 흰 콩 심을 때 그때쯤 심으면 된다고 하니까 저는 보통 메주콩을 6월 10일에서 한 20일 그 사이에 심거든요. 그러니까 이 콩도, 이 선비콩도 그때쯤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우연찮게 이렇게 재밌는 콩이 눈에 띄어 가지고 사왔는데요. 올해 농사 지어보고 이 선비콩은 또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언제 심어야 되는지 한번 잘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